기호 3번 최승필이야. 다시 한국외대 새로워진다. 언어와 AI 기술로 미래를
안녕하십니까, 최승필입니다. 오늘은 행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과대학별 전담 직원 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단과대학에 이를 전담하는 직원 선생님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단과대학 교수님들과 학생들과 직원 선생님 간 접점이 강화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단과대학별 행정 업무의 수행의 완결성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AI 기반 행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미 공약집에 hufs 아마존 AI 캠퍼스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행정 역시도 그 중요한 일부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학교 행정에서 필요한 모든 데이터가 집적될 것입니다. 예산, 학사, 재무관리, 인사 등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겠죠. 그리고 AI를 통해서 해당 데이터들은 분석되고 적시에 정확하게 데스크에 전달될 것입니다. 직원 인사제도 개선에 관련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중요한 사항들은 정기인사 원칙입니다. 인사의 예측 가능성이 가능하도록 정기인사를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직주 근접의 원칙을 채택하겠습니다. 물론 직원 선생님들의 희망을 반영해서 직주 근접의 원칙을 적용할 것인가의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세 번째가 우리 학교에 근무하고 계시는 직원 선생님들이 한 직급에서 머무르는 연한수가 지나치게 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과장 대우, 차장 대우 직급을 신설함으로써 적정한 시기가 되면은 차상위 직급으로 올라가는 구조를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이 생각은 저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직장 생활을 해왔습니다. 군생활부터 시작해서 한국은행에서 오랜 시간 근무를 해오면서 누구보다도 직장인으로서의 승진이 갖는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사 원칙을 채택하고자 합니다. 교직원 전문성 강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행정 업무도 마찬가지로 전문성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따라서 이를 보완할 수 있도록 적정한 교육과 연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처장님으로 보직이 되거나 팀장님으로 보직이 됐을 경우에는 이제 조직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것과 조직을 유연하게, 조직을 또 하나의 에너지로 통합하는 것은 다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업 연수원의 위탁교육을 통해서 처장님들과 팀장님들의 어떤 조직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합니다. 직원 포상제도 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원 포상제도에 대해서는 두 가지 트랙으로 가져가고자 합니다. 조직에 있어서는 항상 눈에 확 띄는 부서가 있고요. 또 지원 조직으로서 성과가 그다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원 조직의 경우에는 포상에서 다소 배제되는 경우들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트랙을 두 개로 나눠서 골고루 성과가 많이 나는 조직과 또 지원하는 조직이 모두가 포상의 대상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직무권한 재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총장으로서 업무를 수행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업무를 수행해야 되는데요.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행정의 효율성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총장으로서 필요한 업무, 에너지를 집중해야 되는 업무에 총장은 집중하고 나머지 업무들에 대해서는 하위 단위로 권한을 이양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행정의 효율성을 달성하고자 합니다. 칸막이 행정 개선을 위한 업무조정위원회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 처와 팀들이 있다 보면은 이 횡적으로는 잘 협조가 안 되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학교 행정이라는 것은 이 모든 단위가 협조를 해야지 되는 업무지 않습니까? 따라서 업무조정위원회를 통해서 그러한 문제를 극복하고자 합니다. 저도 학교 행정 업무를 많이 해봤습니다. 저도 홍보실장도 했었고 기획조정처장도 했었고 또 법학전문대학원 보직도 했었고요. 그러다 보면 아주 정말로 훌륭하신 직원 선생님들을 자주 뵙게 됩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정년퇴직을 하고 나가시면은 사실은 저희 그 훌륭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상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훌륭한 능력을 갖고 계시는 직원 선생님들을 촉탁직으로 재계약을 통해서 또 학교에 보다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가고자 합니다. 홍보실 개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과거 홍보실장을 했었고 저는 한국은행에서 대변인 업무도 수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홍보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지식이 있는 편인데 레거시 홍보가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언론에 대해서 홍보하는 것과 또는 여러 가지 이제 학교의 매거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홍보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홍보 방식은 SNS를 통한 홍보 방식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지털 SNS 홍보를 전담하는 조직을 강화시키고 따라서 팀을 두 개를 만들 겁니다. 레거시 팀, SNS, 디지털 SNS 팀을 통해서 전체 큰 구조는 홍보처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법무감사실 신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의 모든 업무에는 모두 법적인 문제가 개입됩니다. 그리고 법적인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리스크를 잘 컨트롤하지 못하면은 이제 송사에 휘말리게 되는 문제가 있겠죠. 그 점이 사실은 매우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법무감사실 신설을 통해서 우리 학교 구성원들을 법적 위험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하고자 합니다. 행정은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행정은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정 단위에서 업무를 수행하시는 보직 교수님 그리고 직원 선생님들의 전문성을 스마트 행정 시스템을 통해서 잘 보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자세한 사항을 일일이 말씀드리지 못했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제 공약집을 찾아보시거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충실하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호 3번 최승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승필 최승필 외쳐봐. 새로운 시작 우리와 한국외국어대학교의 날개를 펴.